어, 이제 청소년 내담자 중에서 발화량이 적은 내담자, 이제 이럴 때 사-, 대화를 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어, 진행해야 될까, 이제 이런 부분을 조금 같이 정리를 해볼게요. 우선 청소년 내담자들은 좀 발화량이 적어요. 전반적으로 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어, 그러면 이제 상담사가 아무래도 이야기를 좀 더 많이 하게 되고 또 주도적이 되니까 그런 게 상담사 입장에서는 주도적으로 하지 마라. 이러니까 이제 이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좀 상담으로서 잘못하고 있나, 적절하게 하지 못하고 있나, 이런 부분 때문에 되게 이제 부담이 되어지죠. 그런데 이제, 어, 청소년이, 청소년 전반적으로 봤을 땐 발화량이 좀 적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청소년 내담자가 전체 히스토리상에서 어떤 상황에서 좀 살아왔나, 이런 것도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죠. 그럼 이제 첫 번째는 공통적인 요인이라면 두 번째는 내담자의 어떤 기질, 이렇게 히스토리 요인, 세 번째 기질 요인도 있겠죠. 그러면 이제 히스토리 요인을 봤을 때 부모가 이제 이혼을 하고 일 년 전에 오랫동안, 그러니까 한 십 년, 십 년 정도 별거를 한 상태에서 최근에 이혼을 했어요. 그러면은, 어, 부모의 그런 삶이 뭔가 막 그 이야기를 하고 또 뭔가 어떤 우리가 이제 기분이 좋을 때 사실 이야기를 많이 하지, 기분이 나쁠 때 이야기하는 걸 뭔가 전부 다 싸움이에요, 거의 다. 그러니까 이야기를, 말을 꺼낸다는 것 자체가 대부분 이제 이 아이들에게는 어떤 생각이냐면 말을 하게 되면 싸움이 일어난다. 차라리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이 조금 더, 어, 안전하다, 이런 생각들을 의외로 많이 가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말을 그렇게 크게 막 할 이야기도 없고 또 그렇게 말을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가정에 대한 이야기 속에서는 부모가 그렇게 많은 이야기들을 막 나누고 함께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이 아니라면은 크게, 어, 이야기, 이야기를 이렇게 즐겨하는 그런 부분은 아니라는 거죠. 부분들. 이제 세 번째 기질적인 요인을 봤을 때 기질적 요인에서는, 어, 사회적 민감성의 영역에서 사회적 민감성에서 자신에 대한, 어, 개방성, 음, 자기에 대한 개방성이, 어, 이렇게 정서적 감수성이 있는데 감수성이 그렇게 높지가 않잖아요, 평균에 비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뭐 사람들이 기분이 이러겠다 저러겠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크게 관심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죠, 기질적으로 부분들.
그래서 음, 연대감을 보면은 연대감에서도 뭐 공감이라든가 타인 수용 이런 것들이 그렇게 크게 높진 않잖아요. 높진 않으니까 관계를 이타성과 관대함만 높아요. 그러니까 뭔가 환경에서 내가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어, 뭔가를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의 어떤 당위적인 것들로 인해서 더 많지, 내담자가 마음속에서 뭔가를 뭐 저 사람이 막 기분이 이렇겠다 어쩌겠다 이런 것에 대해서 잘 어, 기질적으로도 좀 약하고 또 그런 부분을 즐겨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기질을 봤을 때도. 그러니까 아무래도 발화량이 전반적으로 그렇게 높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부분들. 그래서 어 이제 그럼 축으로 이제 본다면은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내담자가 그러면 이야기하는 부분에서 어떤 부분의 이야기를 할 수 있냐 그럴 때 내담자가 관심 있는 부분의 이야기를 해 나가는 거죠. 뭐 이제 진로에 대한 것을 결정하고 싶다 그러면 진로에 관련된 결정을 내담자가 어떻게 좀 해왔고 해 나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풀어나가는 게 필요해요. 물론 책임감에 대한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야 될 부분이에요. 내가 어른이 되어야 될 것이다. 어른이 되어야 될 것이다. 이제 이런 부분의 것들이 많이 있지만 진로를 결정하고 싶다라는 이야기 안에서 내가 책임감에 대한 부분을 내담자가 지금 이 시점에서 다루는 것이 내담자로서는 부담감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어, 십 년 동안 별거하고 살았던 그런 부모의 삶에 내가 어떤 것을 이야기를 한다고 달라지거나 뭔가가 이게 좋아질 거라는 그런 기대 자체가 없잖아요. 사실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그 달라지지 않는 가족의 이야기를 하고 싶은 마음은 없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책임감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는 건 필요하지만 내담자가 진로에 대한 결정을 이야기를 한다고 했을 때 본인이 원하는 그 이야기를 어, 오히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나가는 것이 발화량에 대한 이야기들의 관점이 될 수 있겠다. 음, 그렇게 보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내담자하고의 요인이고, 두 번째 이제 상담자 요인을 좀 봐야 돼요. 뭐 상담자가 발화량이 많은 부분에서 왜 그럴까 그럴 때, 어, 우리가 이제 불안하면은 아무래도 이야기가 많아지죠. 상담자 쪽에서 뭔가를 도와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상담자가 만약에 그걸 인식을 하셨다면 내가 불안할 때 말이 많아지구나. 말이 없는 침묵 시간을 내가 견디기가 좀 어려워서 뭔가 그 공간을 없애려고 자꾸 웃거나 뭔가 농담 같은 걸 얘기하고 자꾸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려고 하구나라는 걸 인식을 했잖아요. 그럼 인식하면은 일단은 멈추고 조금 그 공간들을 허용하는 것도 필요해요. 상담자 스스로에게는.
그게 필요하다. 근데 이제 이 필요한 부분들이 내가 어렵다 보면 이제 그걸 좀 다루는 게 필요하겠죠. 교육 분석에서. 근데 어쨌든 상담 시간에서는 좀 더 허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러면 이게 내가 불안을 어, 느끼는 사람인데 불안이 갑자기 사라지진 않잖아. 상담사가 상담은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럴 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도구를 사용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언어적인 이런 부분들은 어, 불안하니까 자꾸 말이 나오는 건데 말을 계속 하다 보면 우리가 어때요? 상대가 피로도를 느낄 수 있어요. 많은 발화량을 주게 되면 내담자 쪽에 피로도를 주고 많은 이야기의 발화량은 사실 우리한테 집중을 어, 이렇게 듣게 하지는 못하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조금 도구를 사용하는 게 도움이 된다. 근데 이제 지금 보면 말하는 것처럼 화상 상담이니까 화이트보드를 이용한다든가 그다음 뭔가 준비를 해서 이 부분들을 상담사가 이제 주도적인 것보다 어, 이렇게 이제 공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준비까지만 상담사가 하고 이런 부분인데 너가 볼 때는 이건 어떠니? 그러면 이제 이 공을 상담사가 갖고 있다가 내담자한테 주는 거잖아요. 화이트보드에서 뭔가를 이렇게 만드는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게 하고. 그러면 이제 상담사는 그 이야기의 주도권이 한 팔십 정도 있다면은 이 도구를 사용할 경우는 결국 도구에 대한 이 부분을 하는 것이 내담자 쪽으로 넘어가게 돼요. 그럼 한 이십이나 삼십 정도만 상담사가 반응을 해주면 되죠. 어떻게 요약을 하거나 그다음에 공감을 하거나 또 뭐 명료화를 하거나 이런 정도만 해주고 내담자가 자기의 이야기를 하게 하는 것이 훨씬 필요한 거죠. 근데 왜 이게 필요하냐면 내담자 입장에서도 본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본 경험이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야기를 해도 이제 뭐 엄마하고는 관계가 괜찮으니까 이야기한다 그러지만 그냥 피상적인 일상의 이야기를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근데 조금 더 자기 안에서 내가 뭘 좀 더 성취했고 어떤 것들이 내 안에 좀 불안했고 이런 것을 얘기를 별로 해볼 기회가 없었을 거라는 거죠. 근데 이제 상담사하고 그 펼쳐진 화이트보드의 이야기들을 해나가면 생각외로 내담자들이 이제 그 공간에 빈 공간이 사실 그 내면 안에 들어가 보지 못했던 이야기들이 나오는 공간이거든요. 근데 이제 상담사가 이거를 발화량을 너무 많이 채워버리면 이 공간이 사실은 줄어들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좀 견뎌보는 것도 필요해요. 그냥 있어보면 내담자들이 또 얘기를 해 나가요. 이제 당연히 이 도구가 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도구를 화이트보드를 이용해서 어, 하게 하는 것은 굉장히 어, 이렇게 잘한 방법이고, 그리고 그 방법으로 좀 내담자가 얘기하도록 하는 것은 내담자가 어, 발화량이 많지 않은 사람은 어디에서 무슨 얘기를 얼마만큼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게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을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른다라는 것은 아까 말한 약간의 가이드를 주는 게 필요해요. 상담이지만 특히 진로 상담에서는 아주 구체적인 것들이 요구되어지잖아요. 그래서 음, 그런 이제 진로를 결정해야 될 때 어떤 거를 조금 생각해 봐야 될지 이런 걸 이제 만약에 진로를 결정해야 된다고 하면 프로파일러, 뭐, 뭐 간호사, 사회복지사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내가 어 이제 일 단계에서는 지금 이렇게 했었죠. 일 단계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나왔는데 그 다음에는 이거를 이제 좀 더 확장할 수가 있어요. 장점, 단점인데 이게 큰 그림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이게 된다 그러면 내가 어 이제 장점, 단점은 이게 너무 크잖아, 이 범위가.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는 이런 부분을 했었지 하고 이제 이 안에 섹션을 조금 더 다르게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어, 제일 중요한 거는 하고 싶은 일, 흥미, 적성도 맞는 것 같다. 매력이라고 생각한다. 그럴 때 어떤 것들이 내가 왜 이걸 하고 싶어 하는지, 적성이 어떤 부분에서 맞는지 그런 걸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프로파일러가 실제로 이제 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 이게 왜 그랬는지를 해보자. 그 다음 단계에서는 프로파일러가 되기 위해서 이제 너가 볼 때 어떤 것이 좀 필요할 거라고 한번 되는지 한번 조금, 숙제라는 말은 조금 내담자들이 별로 숙제에다 쩔어 있는 거라 숙제라는 단어는 그렇게 별로 크게 어, 추천할 만한 단어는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이야기 치료에서는 우리가 단어를 한번 이런 거 좀 찾아보고 우리 검색해보고 좀 메모도 좀 해보고 뭐 어떨까. 그게 결국 숙제긴 한데 같은 어감인데 다르죠. 한번 좀 찾아보고 또 메모도 좀 해볼 수 있으면 해보고 다음에 얘기하면은 좀 더 시간이 우리가 어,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가능할까? 이런 아이들이 훨씬 더 음, 잘 받아들여요. 숙제라는 어감 벌써 이제 어감 자체가 언어를 언어 안에 우리가 갇혀버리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이 발화량이 조금 어, 적은 친구들한테 해 나가는 그런 상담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